로고스 사월 말씀 묵상 두 번째, 시편 사십팔 편 일 절부터 삼 절. 주님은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지없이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다. 우뚝 솟은 아름다운 봉우리 온 누리의 기쁨이로구나. 자폰산의 봉우리 같은 시온산은 위대한 왕의 도성. 하나님은 그 성의 여러 요새에서 자신이 피난처이심을 스스로 알리셨다. 아멘. 시편 사십팔 편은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공격한 역사적 배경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리아 군대는 대군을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포위해 버린 것입니다. 이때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 이제 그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세상의 모든 나라가 오직 주님만이 홀로 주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이미 세상은 아시리아라는 엄청난 나라의 힘을 알고 있었고 아시리아 사람들이 믿는 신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라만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는 신까지도 패배한 것으로 이해하였습니다. 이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만이 홀로 주 하나님이심을 세상 모든 나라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시인도 같은 노래를 부릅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지없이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다. 내가 믿고 의지하는 우리 하나님은 지극히 크시며 홀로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할렐루야.